전에 알던 내가 <clears throat> 나 스페 뭔데 근데? 어?
이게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거라고.
아, 나 뭔데 이렇게 낮지? 뭔가 이상한데?
음.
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빠루띠립띠립님 안녕하세요. 예, 본캐 솔랭 한 판 돌려놓으려고요.
날 공격하는 건 그림자와 싸우는 것이나 다름없지.
십 일 안 돼가지고 십 일 되면은 강등당해가지고 일단 마스터 유지는 시켜놔야 되기 때문에
알겠다.
한 판 돌려놓으려고요. 지든 이기든. 십일월 십일까지 뭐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네 판 저도 강등 안 당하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알았다.
다이아요? 뭐 아직 기간 남았는데 포기하지 마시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하고 있다.
귀찮으니까 그냥 늑대 먹고 가야 되겠다.
물론.
역시 피오라 개지다네. 그냥 유령 먹을걸. 저짓거리 하면. 최대한 빨리 푸시인가? 아, 그냥 라인 땡겨지겠네.
근데 눈 이상한 거 든 것 같은데? 눈이 뭔가 이상하다. 음, 체력이랑 왜 적지? 일 레벨 체력 원래 이, 칠백 넘는데 뭘 잘못 들었나 보네.
이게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거라고.
어? 뭐야? 아, 미니언 개새끼들. 아, 저 급소 찌르기는 미니언들 어그로를 초기화 못 시키기 때문에 맞아줘도 별 상관이 없어요. 뭐야, 왜 능수? 렉사의 첫 삼 렙 때 top 오는 것만 좀 조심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렉사의 땅굴 파가지고 한 번에 확 들어올, 훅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은 급소 맞아도 별로 그렇게 아프진 않죠. 텔 타고 빠지겠네. 이거 내가 못 가준다. 이건 죄송한데 제가 못 가줘요. 도대체 어디 갔니? 계속 안 보이네. 집에 갔나?
이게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거라고.
집에 갔나 보네. 지금 집에 갈 그게 되나? 아니네? 뭐야 이거? 뭐야 웬, 어? 뭐야? 얘가 왜 레드를 쳐먹었냐?
퍼스트 블러드.
아, 이거 젠장.
아군이 당했습니다.
레드 피오라면 힘든데 좀. 먹고 집에 다녀올게요. 누누누. 라인 빨리 밀겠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렉사이가 있기 때문에 와드 하나 까주고 빨리 밀고 집에 가야지 너도.
물론.
니달리가 레드를 안 먹었구나. 아, 나 모르고 있었네. 레벨 육 되겠는데 이거 먹으면 라인 밀고 빙하 장막 사오죠. 밀고 장, 빙하의 장막을 사옵시다. 레벨 육이 됐네. 어, 왜 이리 deny 당하지 리산드라가? 음. 어, 레벨 육 됐구나. 살긴 살겠는데 죽겠네. 이건 못 산다. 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봤는데 죽네 그걸. 리산드라 풀이 없었구나. 얘가 마방에 은근히 빠방하게 들고 왔네. 잘 버티네. 와, 씨, 뭐야. 이를 막아버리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물약이 좀 빨리 빨리 하다. 물약 빨 가자. 물약 개빨자. 잘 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스터 피오라도 마스터 여기 이제 거의 구간 마스터 애들이거든요. 이제 근데 그런 애들도 솔킬 따죠.
이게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거라고.
이런 식으로 킬각 보시면 됩니다. 아, 이거 라이즈 있으니까 아, 이거 함부로 헤르메스 올려야 되겠다. 파미울시 다음에 바로 헤르메스 갈게요.
<clears throat> 어, 왜 이리 빨리 밀어? 아, 나, 어, 아직 안 나왔는데? 음. 네, 제가 증명해 드렸다시피 말파만으로 하드 캐리하면서 올라갔거든요? 오케이. 혹시라도 렉사이 올까봐 제가 그 백업을 갔던 거거든요? 혹시라도 렉사이가 오게 되면 난감하니까. 지금 궁 있으니까 상관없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수 대충 쿨 타임을 계산하니까 금방 응수가 한 이십 몇 초 되거든요? 일 렙짜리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브론, 브론즈였던 건 없었는데. 뭐 누구랑 착각했나? 아, 에이, 잘못 쳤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씨, 못 씹었네. 오케이. 응수로 데미지 제대로 못 씹었네. 씨에스가 그렇게 먹고 싶나? 이기는 라인인데 안 와도 되는데. 어, 뭐야 이거.
이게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거라고.
백업이랑 다 와있네.
알겠다.
음, 근데 미드 타워 반피?
이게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거라고.
일단 헤르메스 있으니까 뭐 한 버티, 버텨볼 수 있을 것 같고. 한대 쳤. 아이고야. 용수 쿨타임이 아직 안 들어왔고. 음, 액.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돌았구나, 내 앞에서 텔포 타고. 역시 한번 막는구나. 집에 가야지. 집에 가야지. 용수 쿨타임 아니야? 일단 피오나 텔 일팔삼공 텔 끄는. 아, 좋네.
적을 처치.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텔 좋았지? 인정.
알았다. 이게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거라고.
학살 중입니다.
좋아. 음, 안 좋아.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쳐? 제로가. <clears throat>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무조건 벤시 하나 뽑아주고 라이즈 딜도 견제해야 되니까. 응? 안 되겠는데? 저거요. 아, 뭐야 이건. 가자. 나 노태 노궁. 노궁인디? 나 노궁인디. 불 십오요. 얼른 먹어해. 어, 이거 좆됐는데 레라? 어, 아닌가? 안 좆됐는데? 밀자. 아이고, 안녕하요. 끌어보셔. 끌어봐라 해. 한번 믿어봐. 한번 믿어봐. 아하. 야, 한타 해도 될 것 같은데 왜 안 오냐? 안 오소. 한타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무빙 지리고. 애들 왜 이리 미드에서 와갖고 깔짝깔짝 대냐? 야, 뭐야, 이거 왜 안 와? 이거 왜 안 와요? 님들 왜 안 옴? 야, 야, 왜 이리 안 오냐. 궁각도 몇 번이나 나왔는데. 나 bottom 밀게. 라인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밀어버려. 아닌데? 우리 옆쪽에 가져야 되겠는데. 야! 뭐해? 뭐해? 오케이. 뒤에 누가 뭐가 있을 거, 뭐 오고 있을 것 같은데? 나이스. 어, 별풍선 다섯 개 가사, 감사합니다. 라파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야? 어. 뭐야, 레오나. 아니, 피오나. 피오나가 미쳤나 보네. 빠져야 될걸. 계약한다, 쟤. 쟤 계약한대.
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아, 이거 가자. 고고. 이 새끼부터 조지고, 이거. 이거 가자. 일로와. 컴온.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좋아. 와드 다 깔아주고. 좋습니다. 이러면은 이제 피오라랑 이제 라이즈한테 둘 다 데미지 안 들어오고, 어, 오공사 피오라 공사공. 요즘 핫한 챔피언 피오라도 이런 식으로 상대하면 말파는 쉽-, 말파가 쉽게 요리할 수 있어요. 지금 상대방도 피오라 장인이거든요. 승률 육십 퍼센트 넘는. 근데 이런 식으로 하면 아무것도 못하고 찌바를 수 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말파로.
제압되었습니다.
거의 카운터급 챔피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 어, 안 좋은데? 야, 좆된? 야, 이거 뭐야? 오, 와, 다행이다.
더블 킬.
큰일 날 뻔했네. 백업 빨리 가져와야 되겠다. 어, 백업을 빨리 가져와야 되겠다.
이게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거라고.
안 될 것 같은데? 그래, 이건 안 돼. 아, 저도, 예, 저도 피지컬 자체는 좋지가 않아서 이제 파다 보니까 한 게 이제 말파이트거든요.
알았다.
확실히 피지컬 안 좋은 사람들한테는 말파가 괜찮은 것 같아요. 저, 그래서 제가 잘하는 챔피언들이 말파 말고도 쉔도 좀 어느 정도 하는데 피오라는 어렵던데요. 제 피지컬로는 안 될 듯. 피오라는 한타 가기 너무 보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한타 가기 너무 안 나와. 에, 에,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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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야, 그거 갈 때가 아니야. 어. 아, 일단 일단 오 대 삼이야, 오 대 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애들 다 가는데? 아닌가? 아, 풀만 있었으면 물었는데. 말파가 괜찮아. 일로와. 넌 내가 문다. 얘는 저 절대 못 따요. 못, 어차피 랜턴 못하기 때문에 궁 아낄게 한번. 탈 때 저 마오카이는 생각보다 라인전이 너무 약해서 재미가 없더라고요. 마오카이는 라인전이 너무 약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봅시다. 어, 뭐야? 야, 이거 아니야. 뭐야 이거. 에이, 그냥 바로 가지. 아, 오늘 뭐지? 어제 이제 낮, 낮에 방송한다고 미리 말씀드렸, 엥? 나가셨네. 낮에, 낮에 방송한다고 미리 말씀드렸는데.
물론.
음, 음. 어, 피오라 공육공에서 그래도 공육이가 됐네. 이야, 장족의 발전이야.
하고 있다.
음. 튀는 거 되게 빨리 튀네.
움직이는 거라고.
좋, 좋구요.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top이 이제 텔포 가지고 top이 운영을 해야 됩니다. 전체적인 라인 관리랑 이런 거는 다 top이 해줘야 돼요. 이제 가자. 저가 이거 한번 버틸 수 있죠? 어, 따야 되는데. 라이즈가 저한테 모든 딜을 쏟아부었기 때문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킬. 나 포탑을 파괴.
이제 제 거 따라 하셔가지고 실패, 그러니까 티어가 떨어졌다는 분은 본 적이 없거든요. 그대로 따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이제 전체 top의 킬이라고 봐야죠. 제가 bottom이랑